당근마켓에 미개봉 노트북 매물이 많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 단순 변심 또는 중복 구매. 노트북을 구매했지만 더 좋은 모델이 나오거나 다른 노트북을 선물 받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더 이상 필요 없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제품을 개봉하지 않은 상태로 판매하면 구매자들에게 신뢰를 주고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 칠 일 이내에는 단순 변심으로 반품이 가능하지만 이미 배송을 받은 상태에서 다시 포장하고 반품 절차를 밟는 것이 번거롭다고 느껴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선물용으로 구매 후 처리. 선물용으로 노트북을 구매했으나 선물을 받는 사람이 이미 노트북이 있거나 다른 선물을 원해서 결국 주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역시 미개봉 상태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행사 또는 프로모션 구매. 전자제품 매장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특정 기간 동안 파격적인 할인이나 사은품을 제공하는 행사, 예, 블랙프라이데이, 광복절 세일 등을 할 때 재테크 목적으로 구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렴하게 구매한 후 웃돈을 붙여 판매하는 이른바 resell resale 목적으로 미개봉 상태를 유지합니다. 사. 법인, 기업 구매 후 불용 처리. 기업에서 직원 지급용으로 노트북을 대량 구매했으나 인원 변동 등으로 인해 일부가 사용되지 않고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미개봉 상태로 중고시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오. 사기 또는 불법적인 목적. 극히 드물지만 주의 필요. 드물게는 도난품이나 불법적인 경로로 얻은 제품을 처분하기 위해 미개봉 상태로 판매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근마켓에서는 이런 사기 거래에 대한 모니터링 및 신고 시스템이 있으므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비정상적으로 저렴하거나 의심스러운 판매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미개봉 노트북 매물은 주로 개인의 변심, 선물용 처리 혹은 특정 구매 목적, resell 등에 의해 발생하며 구매자 입장에서는 새 제품과 다름없는 상태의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